오야, 나비야.
어, 토끼 안 와, 토끼.
오야, 나비야.
일로 와.
나비야.
나비야, 내일 또 와라.
내일 또 오라.
나비야.
할머니 집 쭉 또 가면 되지. 할아버지 밭에.
보고 싶어, 나비야.
그러니까 아까 아빠가 오지 말자 그랬잖아, 아까.
준범이가,
나비야.
준범이가 F지, 여보.
F가
저희 지금 불도 못 킨 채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이제 못 보고야.
아니야, 볼 수 있어.
보고 싶은데.
나비한테 전화해봐요, 여보.
아빠가 전화를 받으려나? 네, 여보세요?
봐.
준범이가 호랑나비 엄청 보고 싶대요. 네. 아, 거기 있겠다고요? 준범이 보고 놀러 오라고 하라고요? 알겠어요. 그럼 거기 꼭 계셔야 돼요.
어, 전화됐다, 전화됐다.
네, 알겠어요. 준범아, 나비가 기다린대.
어, 나비야.
오, 준범 속상했어, 그렇게?
어구, 우리 애기 어떡하더라.
나비 때문에 속상했어? 응.
나비 데려가야 돼.
어이구.
지금 잠들었어, 지금. 야, 호랑나비가 그렇게 죄송한데요. 호랑나비 어떤, 호랑나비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그게 아니라 준범이 할아버지가 호랑나비 보여준다고 잠깐 잡았어.
그 자, 그 다음에 날려줬어, 날려.
그 다음에 날려 보내줬어. 그런데 준범이가 난리를 치른 거야.
그렇지.
난리가 난 거야. 그래서 하, 아빠가 다시 또 가서 잠깐 잡아왔어. 이렇게 보여줬어.
음.
보여주고 집에 갖고 가야 된다는 거야.
안 되지, 그럼.
안 되지. 왜냐면 생명은 소중하다는 걸 알려줘야 된단 말이야.
그렇지.
안 돼. 그렇게 알려주면 안 돼.
왜 자꾸 울어? 왜?
그러면서 날려보냈어.
사실 저희가 지금 못 찍어서 그렇지 아까 호랑나비 찾으면서 미끄럼틀을 오십 번 탔거든요. 잊으려고, 호랑나비 잊으려고.
불러봐, 준범아.
호랑나비로 인해서 저는 호랑나비 춤을 췄고 오죽했으면 아이한테 너무 호랑나비가 오늘 소중한.
아.
어, 이 시간에. 어, 카페.
저희 지금 준범이 없이 데이트 오랜만에 나왔어요. 먹고 하는데 옷이 바지가 약간 조금. 갈비찜 이 인분 시켰는데 콩비지 추가로 시키고 청국장 서비스로 주신 것까지 싹싹 긁어먹고
<laughs> 어, 너무 맛있었어. 따뜻한 걸 많이 먹으라고 그래서
여기 나왔습니다, 할머니.
저희는 음료를 먹겠습니다. 그거 맨날 귀치 귀 아플 텐데. <laughs> 아, 뚫고 가 나온 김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귀 뚫을 수 있나요?
네.
오.
지금은 뚫어놓으신 거 아니시고 그냥 이긴.
뚫려 있어요. 근데 안 한 지 이십 년 돼가지고.
어?
어, 넣어보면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아니, 여기 앉아봐 주시면 제가 넣어봐 드릴게요.
어, 나 무서워. 중 이, 중이 때.
여보, 준범이가 중학교 때 귀 뚫는다고 어떻게 할 거야?
할 수 없지 뭐. 해봐야 돼.
진짜로?
어, 해봐야 돼. 어쩔 수 없어.
근데 혹시 마, 마흔에 귀 뚫는 사람 있어요?
귀지는 많아요.
아, 진짜?
요즘에는 나이 드신 분들 더 많이 들어요.
오, 지금 마흔 살한테 지금 어, 너무 맛있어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는 젊을 때 한다고 생각하지.
아, 많이.
이슬 씨가 희망을 주는 거예요. 왜냐면 주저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 마흔이에요.
근데 그렇게 안 보이시니까 근데 또 뚫려 있어요.
어. 오!
정말요?
네.
어머! 선생님 때문에 지금 이십오 년, 이십 년 만에. 우와!
그래서 원래 찌들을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거구나.
오, 오, 오!
맞아요.
원래 찌가 맞아, 귓볼에 안 해.
대부분 귓볼에 안 하고 연골에 많이 해요.
이렇게 해서 지금
오!
오! 봐봐, 한번 봐봐. 드디어.
훨씬.
어, 아니, 오늘 데이트한 김에 제일 의미 있다.
귀걸이 했어요.
어, 내 시간 보여줄게. 봐봐, 봐봐. 저도 이거 요즘에 이런 거 하나 하는 게 유행인데.
커플로 했어요.
아니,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또 이런 재미가, 다니다 보니까 재미가 있네.
아니었다 보니까.
제일 여름 추구미는 이제 이런 거 하고 블랙, 블랙 민소매인데.
아, 여름엔 추구미 얘기하시잖아요. 머리 딱 틀어 올리고 뭔지 알지?
어.
아까 그 마흔 희망 얘기 너무 좋았던 게 사실은.
옛날 마흔이 지금 서른이라고 생각하면 돼. 뭔지 알지?
오, 근데 이게 내 스스로가 처음이야. 내 스스로가 이게 약간 어, 여기? 잠깐만, 현이야, 여기 한번 들어가 봐.
가보자. 어.
저희가 검수도 한번 다 해드릴 거여서. 아, 네. 아니, 현희 씨 뭐 골랐어요?
어, 여기, 아니, 여기 매장을 또 이슬 씨가 지나가다가
저는 오늘 실버.
모자 벗어봐. 와. 진짜 이십 대 같아.
진짜요?
아니, 그러니까 이런 느낌 알아요? 연류는 마흔인데 보이는 건 이십 대. 되게 최고의 칭찬.
어, 최고의 칭찬이죠.
어.
네.
자기 자신을 너무 잘 알아서 어떻게 꾸며야 될 거를 정확히 아는 이십 대 같은 느낌.
그렇죠.
그 말은 결국 이슬 씨가 계산하라는 얘기예요.
짠할게.
아니요, 아니요. 근데 요즘 이런 게 유행 맞아요? 근데 이게 또, 어, 저는 어때?
응.
어, 이거 훨씬 낫지?
잘 어울려. 진짜 이제야 좀 힙해 보이네. 이 바지랑 잘 어울려.
아, 그래요?
네.
저 오랜만에 이런 소품 사러 와본 것 같아요.
응. 저 케이스 버렸어요.
안경 하나만 썼는데도 느낌이 괜찮죠?
저희 케이스 가져갈 거니?
엄마를 엠지처럼 바꾸게 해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귀걸이 이런 것들이 몰라, 옷, 옷 말고요. 뭐 이런 것들이 약간 좀 기분 전환되면서
그럼 아니 그 링이 너무 잘 어울려.
지금 아이 픽업 가기 전 삼십 분 전 야무지게 쓰고 있어요.
맞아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입틀막 감사. 입틀막 한 거는 내가 좀 꾸몄다는 얘기 같은데.
어, 인정. 그동안에 이거 안 꼈을 때는 아무도 못 알아봤는데 홍현희 씨 선글라스 끼니까 왜 알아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그런 거지? 포인트를 또 알아봐 주시네. 아, 근데 여러분 이것도 열심히 젊을 때 찍어야겠다. 여보 팔이 아프다.
그럼 이제 준범 픽업하러 갈게요.
정말 픽업해서 머리 자르러.
많이 배우네요. 네 살 어리니까 좀 힙한 것 좀 많이 알려주세요.
아, 그러니까요, 현희 씨. 요새 가장 듣기 좋은 말이 뭔지 알아?
뭐요? 젊어 보인다.
어, 요새.
그럼 늙은 거야.
그러니까 늙은 거야.
모자 좀 주세요. 이쓴 씨가 사준 슈프림 모자 하나. 이런 모자가 또 유행이라고 이쓴 씨가.
난 이 귀, 일자챙, 아, 슈프림은 유행이 없지, 사실.
늘 이렇게. 맞아요, 이거?
반윤희 씨 옛날 그 모르시냐고요? 그 때가 아닌가? 아, 귀걸이가 저렇게 잘 어울린다고, 링귀걸이가?
자, 어쨌든 오늘 기분 전환 됐어. 한 두 시간 동안 그저 밥 먹고 쇼핑하고.
그쵸. 오랜만에 데이트했죠.
음.
엄마 춤춰.
언제 춤췄어, 엄마가?
옛날에
호랑나비 했어? 준범이도 호랑나비 할 수 있어? 호랑나비 어딨어?
책 좀 읽어줘, 준범이가. 이 얘기는 책을 안 보겠다는 얘기지.
거꾸로 거꾸로 들고 있는 거지.
<laughs> 책을 안 보겠다는 얘기야.
준범이 호랑나비 춤췄어요, 방금.
준범, 호랑나비 어떻게, 어디, 호랑나비가 어떻게 날아가지? 호랑나비 어떻게 날아? 시작!
옛날에
어? <laughs> 지금 춤춘 거 봤어요? 호랑나비 춤?
옛날에
월드도미는 언제, 어디쯤 왔을까?
나나 왜 춤춰?
뭐 샀어요?
준범이가 이제 자동차 다음으로 관심 있는 게 월드도미.
잠깐만, 월드 도미노 왔나?
왜냐면 차에서 묵은 사고는 향이 나잖아. 아닌가? 안 되나?
오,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아이씨, 진짜. 귀여워.
건너갈 수 있어? <laughs>
엄마 해볼까? 엄마 해볼게.
어,
아, 준범이 여기서 해. 엄마는 잠깐 누울게. 아. 어, 시원해. 일부러 놀아줄 때는 좀 누워있어야 되는데 지금 또 제가 허리가 약간 또 늘 조심해야 되니까.
엄마,
왜 준범이? 근데 준범이 바지 좀 입자.
더워.
어떻게 해줘? 그게 말로 하세요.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자전거 탈 거예요?
자전거 타봐, 엄마가. 엄마가 타.
엄마가 타봐.
제가 이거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 무너질 것 같이 이거 지지대, 지지대 실험.
갑자기 여기다.
아니, 봐봐.
타!
이거 자전거가 꽤 무거워. 올려놨을 때 어때? 꺼지는 거 있어, 없어?
어.
꺼짐 있어, 없어? 없지?
내가 밀어준.
어, 준범이 밀어줘봐, 뒤에서. 자, 내가 앉았어.
뒤에서 밀어줘.
지금 꺼지는 거 있어, 없어?
거의 안 들어간다.
거의 안 들어가지? 왜 안 들어가지? 내가 열어줄게. 앞으로 안 가.
앞으로도 안 가지는데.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준범이가 안 타고 엄마 이렇게 밀어주지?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나는 진짜 준범이가 가끔 아빠 같아. 그 자전거 처음 배울 때 뒤에서 잡아주는 거 있잖아.
뭐 역할이 바뀐 것 같은데?
어, 왜, 왜, 왜? 띠리리리리리리리. 자, 우선 박수 한번 주세요. 준범이 태어나자마자 신생아 때 진짜 애기가 처음 태어나니까 너무 소중하잖아. 어떤 매트를 살까 고민 고민하다가 찐 내 돈 내산으로부터 썼던 건데 제가 모델이 됐거든요. 계속 쓰고 있고 이게 모델이 되니까 좀 감회가 새로워서 또 우리 홍쓴 구독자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아니 그래서 제가 그 영상을 찾아보는데 막 옛날 생각나는 거야. 이때 완전 애기야.
이 몽제에 올라있는.
어.
어, 너무 귀엽다.
그러니까 저는 이때 딱 두 개를 구매해서 거실에 하나, 잘 때 하나 했던 거야. 그때 신생아 때부터 지금까지 쭉 인연을 이어왔는데 준범아! 어디 갔지?
왜 이렇게 조용하지?
자전거 타고 어딘가 사라졌나?
요즘 도미노에 빠진 준범이. 이게 평평하고 우글우글 되지 않으면 이 도미노가 그대로 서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놀이 잘하고 있죠, 원래. 그래서 이거는 완전 지금은 놀이 매트로 잘 쓰고 있어. 자, 한번 볼까요? 다시 눌러주세요. 자, 이게 매트 자체가 꺼지거나 이러면 어떻게 해?
우와, 이거 진짜 신기하다.
이런 도미노 놀이 못 하거든요. 근데 이게 지지대가 있잖아. 어어, 길, 그렇지, 그렇지. 아, 준범이 방향 트는 거.
어, 신기하다.
신기하죠? 이 자체가 막 그런 거랑 무너지지 않아서 지지해주는 게 있기 때문에 한번 해보자. 보여주자.
오.
뿅. 아니 근데 사실 준범이가 이렇게 많이 컸잖아요. 근데 사실 이게 어릴 때 보면 여기에서 뒤집기 연습도 많이 하고 이러는데 이게 사실 탄탄하게 받쳐주기 때문에 질식 위협 이런 게 전혀 없어. 그래서 이런, 이런 게 같이 이렇게 막 뭐라 그럴까, 그 모양대로 들어가면 굉장히 질식 위험이, 질식 위험이 있는데 아까 그 자전거도 지나갔잖아. 그렇기 때문에 그런 위험도 없었고, 사실 애도 그렇고 애도 아직 척추 자체가 완성되지 않잖아요. 어리니까. 그리고 또 출산한 지 얼마 안 돼서 우리 자체도 굉장히 약해져 있다고. 근데 허리가 안 아파서 저는 그때 참 많이 좀 누워있었던 것 같아요. 애기랑 낮잠도 자야 되지. 그때는 두 시간에 한 번씩 자요. 누워서 그때 막 이렇게 막 울렁울렁거리면 허리가 굉장히 아픈데 이거는 탄탄하고 딱 지지해준다고 그러지. 그래서 굉장히 좀 도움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이게 딱 보시면 이게 두께가 오 점 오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좀 낮은 높이다 보니까 낙상 딱 하더라도 그렇게 크게 격차가 없으니까 위험이 많이 줄지. 여기서 뒤집기 연습, 분유 먹고 막 뛰고 이랬던 것 같아. 성인도 예를 들어서 잘못 자다가 막 허리 아픈 경우 많잖아. 떨어져.
아, 아플 것 같은데, 어, 도미노.
아니 전혀 전혀 이 정도가. 아니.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자, 제가 왜 그때 이거를 더 하려면 저는 약간 좀 비염이 있거든요. 막 먼지 이런 먼지 알러지가 있는데 저는 그때 내가 이 제품 소재를 꼼꼼히 봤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였어. 이 젖병 소재로 만든 거야. 근데 여러분 깜짝 놀라실걸? 이 소재 자체가.
우와, 신기하다.
그러니까 이게 숨 쉬는 통기성이 좋고 촘촘하게 이 그물망 구조거든 이게.
구조로 이렇게
물로도 씻겨. 그래서 이거 그냥 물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애가 애들이 뭐 여기다 소변을 쌌다? 물 청소에 너무 간단한 거야. 그 정도로 이게 숨 쉬고 있다고 표현하면 쉽죠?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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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솔직히 이제 장마 한 달 동안 있다는데 눅눅하지가 않아서 좋아.
그냥 놓고 싶으신 거예요, 지금?
누웠을 때 그 찝찝하면 너무 싫잖아. 아, 그걸 또 아이한테 해주기가 너무 막 미안한데 뽀송뽀송해 진짜. 아, 그리고 솔직히 저는 제일 무섭, 저는 그 알러지 테스트 중에 진드기 알러지 위험이 있거든요. 이건 어쨌든 안전하잖아, 그런 면에서. 눅눅해가지고 습해가지고 곰팡이 필 염려 없죠. 물로 깨끗하게 씻으니까 또 내 눈으로 보니까 또 그런 거에 대해서 믿을만하지. 진드기 걱정 없지.
좀 전까지 잠꼬대 한 거예요? <laughs> 잠꼬대 같은데?
<laughs> 꿈을 꾼 것 같다.
<laughs> 어.
혹시 진짜 나는 이런 걸 해줘. 한 번도 누워본 적 없어요? 누워봐봐, 한 번만. 내가 말한 그
아, 어, 이거 좋다, 베개.
쉬시는 거예요?
아, 아, 좋다.
봐봐.
촬영하셔야죠.
어, 근데 이거 진짜 좋은데요?
인체에 딱 맞게끔, 허리 맞게끔 지지해주니까.
태열장.
그리고 준범이 자체 열이 너무 많아요. 여름 태생이고 이래서 태열 많고 이런 거 걱정인 사람들은 이게 숨 쉬고 있으니까 온도 자체가 잡아주잖아요. 솜이나 이런 거면 얼마나 더워. 그래서 정말 강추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있는 그대로 얘기하고 싶은 거야. 뭐 강, 강추가 아니라 제가 썼던 찐 후기를. 엄마는 이거 해야지. 왜 삐졌어 우리 애기? 저 정도로 큰 거야. 진짜 나 너무 신기해. 준범이 감동하려면 도미노 쌓아놔야 돼. 아니 저는 근데 그때 생각해보니까 어떤 마음이냐면 엄마들이 제일 염려하는 게 이제 우리 아이가 혹시 아토피 걸릴까봐 그런 거에 있어서 굉장히 좀 이게 그때 제가 보니까 대한 아토피협회 추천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유아 인증까지 받은 어떤 겉면 자체 베개가 커버 매트가 다 그래서 굉장히 부드럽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이런 촉감 그때 굉장히 중요하거든 아이들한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물어보세요. 아이 있는 엄마들이 진짜 찐으로 좀 어떠냐 하는데 저는 그냥 그렇게 얘기했어요. 저는 신생아 때부터 썼다 그냥. 제가 왜냐면 신생아 때 아이 처음이니까 굉장히 좋은 거 해주고 싶고 꼼꼼하게. 근데 그때는 이렇게 낮은 것만 있었는데 지금 또 높은 것도 나왔어요. 그래서 침대 매트리스를 좀 바꿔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저한테 얘기해주세요.
언니 근데 실제로 청을 엄청 많이 하셨다 하지 않으셨어요?
아니 그래서 저는 그거 하고 싶어. 그거 하죠 차라리.
뭐를?
그거 할게. 이거 거기 제안해 줄래요? 저는 원래부터 이게 썼던 제품이 또 감사하게 이렇게 모델이 들어온 거잖아요. 그래서 홍쓴 구독자분들한테 한 열 분 제가 진짜 내돈내산으로 그거 좀 해서 선물해드리고 싶어요. 진짜. 진짜 한번 써보고 싶다는 분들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면 뭐 많이는 못 해드리지만 그래도 열 분한테.
어, 깜짝이야.
너무 적다라는 뜻인가?
열 분이 너무 적다?
찐 내돈내산이에요. 몽제 측과는 전혀 합의가 안 된 내용이에요. 왜냐면 잠이라는 게 두 시간을 자도 나는 그렇게 생각해. 안 깨고 잘 자야 되는데 그게 결국 뭐냐.
어, 깜짝이야. 감전됐어. <laughs> 준범아 조심해.
준범아 제발 한 번.
저 바지지.
삼촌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단다.
바지에서.
야야야야야.
자, 거실에서 바지지.
내가 멈췄어.
아니야, 준범아 살아있어 아직. 보일 것 같은데.
주모 일로 오세요. 일로 와서 기다리세요.
오.
준범이 거기서 삼촌들 응원해줘.
이야.
자, 자.
어때? 준비 시작. 오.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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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와, 엄청 잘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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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점프! 이게 딱 점프하잖아. 그러면 막 이렇게 뒤틀림 이런 거 뭔지 알죠? 딱 지지해주잖아.
우와.
점프! 자, 말랑한 매트리스면 어때? 일렁일렁, 나까지 흔들리는데 그런 게 전혀 없어. 자, 오케이.
오.
실험을 해볼게요. 준범이 없을 때. 얼마나 탄탄하고 영향을 안 받는지 보여드릴게요.
오. 오, 가까이 밀고도 안 넘어진다. 뭐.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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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봐봐.
어.
꽤 안 흔들린다.
오. 우와. 네.
또 새로운 매트리스로 변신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 따라와 보시겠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 위에도 깔 수 있는 거야. 매트리스 위에.
아.
그러니까 이게 이중으로 깔아도 오히려 더 받쳐주거든? 기존 매트리스랑 상관없이. 사실 매트리스 오래 쓰면 꺼지잖아요. 근데 이거 또 그거 사봐. 돈이 또 안 들어가냐고. 그래서 기존 쓰시던 거 꺼졌다? 버리지 않고 그냥 그 위에 올려도 돼.
어.
와. 새로운 침대가 된다니까. 사실 우리는 이게 애기를 봐주시는 뭐 친정엄마, 시어머니, 손님이 올 때 손님용 다양하게 쓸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구독자 열 분 좋은 분들에게 꼭 엄선 좀 해주세요. 아, 전 잘게요. 빨리 가주세요. 나가주세요. 어?
제, 제, 제,
뭐?
아까 저기
밤에 누가 젤리를 먹어?
제,
그건 면역력 저거 다 먹었어. 끝! 오늘은 끝?
많이 먹으면 배 아야해서 안 돼요.
곤돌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끝.
곰돌이 젤리 다 먹었어.
열 시 사십사 분이야 벌써?
저희가 준범이가 잔 밤에 예전처럼 알콩달콩 이야기를 찍으려 해도 자요, 같이.
아, 어제 피곤하더라.
일상.
솔직히 어제 피곤하더라. 어제 아, 너무 피곤하더라, 그치?
그러니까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많은 분들은 어, 애기 자고 나서 막 그 두 분만의 시간이 없어. 그냥 골아 떨어지는. 그래서 그 다음 날이 됐죠.
어, 여드름.
음.
<laughs>
늙으니까 이런 것도 안 나. 커피 한잔 하려고 애기 등원 후에 이제 이런 시간에 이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된 거지. 아니 근데 사실 요즘에 또
네.
뭐 뭐라 그럴까? 아우 너무 요즘 스트레스 이런 게 다 뭐냐면 이제 가짜 뉴스의 어떤 스트레스.
자씨. 아, 가짜뉴스 얘기하면 더 계속 나온다고.
막 그 댓글에도 엄청 달린 거예요. 뭐 빨리 뭐 조치를 취해달라고 잡을 수가 없더라고.
이게 생사, 아, 참.
그러니까 이제 너무 뭐라 그럴까? 이중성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편리하고 뭐 재밌는 영상을 보긴 하지만 또 너무
양면성이죠. 양면성. 아니, 근데 어떤 얘기, 뭐 어디서 발단된지는 알아. 근데 무슨 말인지 너무 알아가지고 그 뉘앙스가 아닌데, 뭐 이거 뭐 얘기하는 것도 웃기지 않아. 나 솔직히 저는 아니니까 별로 신경 안 쓰이거든요. 그러든지 말든지 뭐 이렇게 하는데 사실, 사실.
근데, 근데 아이에 대해서는 조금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생각하고 있어요. 회사랑. 왜냐면 아이의 얼굴을 막 무단으로 해서 좀 어떤 그런 보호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음, 그죠 뭐. 기...
아니면 십 분 키스 영상을 내보내는
라이브로요? <laughs>
아, 저 요즘 근황이 요즘 많이 찌들어 있어요. 그러니까 왜냐, 그건 아이 때문이 아니라 저희가 늙었다는 증거예요. 노화가 이제 둘 다 앞에 사자가 달렸고.
아니, 아니야, 난 노화보다 더워요.
덥고 요즘 어, 덥고 습하고
아, 너무 더워. 아니, 근데 진짜 나 궁금한 게 요새 밖에서 못 나가잖아요. 그러면은 애기 같은 경우에는 놀이터도 못 가고, 어제 놀이터 갔다가 와, 진짜 덥더라.
여덟 시에, 여덟 시에 나갔는데도 모래가 식지 않아서 너무 뜨거워서 애기가 엄마 그냥 들어가자 이러더라고. 그러니까 지금 비상이에요. 아이 엄마들은 실내에 여러분들 어디 갈 만한 데 있으면 추천 좀 해주시면 좋겠고,
그럼 뭐 하지? 여름에? 음. 아, 뭐 하면서 보내지 진짜.
저는 여러분들 더울 테니까 그냥 끊자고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어, 알겠습니다.
자주 자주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신경량이 지나.